Factory Boy Productions and Triple I collabo. You heard? Let's do this. 산을 많이 넘어 강을 많이 건너 사람들은 내게 물어 너 아직 멀었냐고.
그녀 이겨내.
Yeah man, 조금만 가면 돼. 에이, 끊임없이 걸어 틀림없이 열려. 사람들은 내게 물어 너 아직 멀었냐고. 얼마 남았네. Yeah man, 얼마 남았네.
예, 체크해주세요. 순위.
자, 호흡할.
호흡해.
천천히 걸어. 천천히 걸어.
야, 니네 세 바퀴, 몇 바퀴 깎아줬냐? 감사할 건 없고.
아, 보덕이랑 저기 희영이랑 천천히 걷고 와가지고 물 마셔.
물 마셔, 물.
어, 천천히 해.
선도.
힘든데 위, 위로 올라가지 말고.
정현이 빨리 가. 동환이 어. 스톱해. 너 맞지? 마지막이라 했는데 한 바퀴 더 뛰켜. 죽여버리고 싶겠지, 나를?
야, 너 선수할 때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겨내야 된다니까. 내가 그걸 알지. 내가 더 열심히 했으면 좋았을 텐데. 내 후회하니까 얘네들 그렇게 안 만들려고 그러는 거지. 동현이 스톱해. 물 마셔, 호흡해.
천천히 걸어, 걸어.
야, 동아, 재석이,
아니.
넌 가, 임마!
너 한 바퀴 차이 났잖아.
아, 저희. 빨리 와!
아, 은근슬쩍 수도
아,
와, 그,
해버리네.
우리, 아, 우리 지금 아이큐 테스트 한 거야?
조용히 묻어가려고 있어.
아니, 아무 표정 없이 이렇게 서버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다 뛰었다고.
아, 속을 뻔했네.
옛날, 옛날 그러다가, 안 속지.
안 속지, 절대. 야, 계속 술 진행하네, 알고 있는데.
에이, 우리가 바보야. 오셨어요! 용섭이 오셨어요! 물 마셔. 아, 숙이지 말고, 걸으면서. 근육 뭉쳐. 무릎 안 좋아? 어? 뛰지 마. 그러면. 아픈 사람 있으면 얘기해. 안 뛰어도 되니까. 뛸 수 있는 사람만 와. 쉰다고 뭐라 안 해. 더 호흡해, 더 호흡해. 야, 아프면 얘기해. 난 뭐라 안 해. 아프면 나와도 돼. 단, 안 아픈데 아프다 그러면 죽는 거지. 내가 모를 것 같아?
아니, 원래 무릎이 안 좋았어요. 확인해봐야 돼.
처음에 두 바퀴까지도 한 삼, 사 등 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미치겠는 거야. 처진 이유가 내리막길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오르막길에서 뛰면 미치겠는 거야.
음. 오르막길이.
그래가지고 진짜 걸었어요. 위에서 웬만하면 언덕 갈 때. 그러다 보니까 계속 잡히고. 하, 진짜 오랜만에 눈치 보네. 씨.
어? 어, 필까? 아니야.
아, 왜 뛰었어? 그냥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지.
아, 근데 또 선생님이 <laughs> 처음에 말씀하신 뭐 선발 뛰는 거 뭐 그거 영향이 간다 그래가지고 못 들어와도 십이 안에는 무조건 들어와야겠다 했는데 열받아서 미치겠어요. 그냥 그 뭐지? 이거 보고 또 이제 엄마가 속상해 하니까 엄마 아빠가 또 보고 속상해 하시면 그게 또 걸려가지고 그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미친 줄 알았어. 아까 눈물 날 뻔했는데 참았어. 잘 참았어.
고맙습니다.
발현이 형 수고하셨습니다.
민영이 괜찮아?
안 괜찮아요.
아, 씨, 조심 좀 하지. 마음이 아프네.
그림만 그리면 누군지 딱 알 수 있어요.
어, 야, 재석이다.
진짜 똑같지.
야, 입술만 봐도 재석인데.
야, 또 그래, 또 그래. 작게 작게 좀.
이거
민영이 민영이.
아, 민영이 민영이 그랬잖아.
민영이 저번에 똑같았다.
아, 이게 뭘 나야? 이건 나 아니야.
어, 민영이다. 턱이.
어, 야, 잘 봐봐.
각이 많대.
아, 너무 심했어 이거는.
와, 앞니 벌어진 거, 앞니 벌어진 거 똑같아.
아, 별로 안 똑같네.
충분히 갔는데 재석이하고 용석이하고 다 갔는데 반대인데 재석이는 계속 배 아프다며 운동장에서. 그러면 똑같은 식사를 우리 다 하잖아요. 근데 재석이만 계속 배 아프면 뭔가 또 자기가 혼자 먹, 먹을 수도 있잖아요, 원래. 그래서 내가 지금 다 궁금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좀 이게 좀 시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갔다?
아이스크림 사.
아이스크림? 다른 애들은 거기 있어. 들어가, 들어가. 다른 애들은 어디 있어? 응?
다른 애들?
응. 슈퍼에 누구 놀았어?
어, 모르겠어. 하늘이랑.
올라가.
네.
아이스크림 걸렸으니까. 사실 근데 친하게 먹어보란 말이야. 하나. 나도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어디 갔다 와? 일로 와. 어디 갔다 와?
네, 마트.
일로 와. 왜, 뭐 하려고? 서울 왜?
필요해요.
필요해서? 뭐야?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즘 이제 많이 권장을 하고 있는 게 초코우유입니다. 초코우유. 이렇게 꽤 좋은 양의 단백질 플러스 탄수화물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냥 몸도 안 돼 있는데 왜 들고 초코우유 먹을 돈 있어? 운동 끝나고 먹어. 알았어. 알았어. 먹으라는 소리 한마디 안 하고. 나도 초코우유 좋아하는데, 씨. 에이, 괜히 서 있었네. 나만 치사남 된 거 아니야? 어, 내가 분명히 봤는데, 용섭이하고 재석이를.
아, 뭐, 또 설정 바로 들어갔다. 와, 이 경찰 불러야 된다, 이거.
책 좀 읽다 잘라고.
침 넘긴다.
어, 좀 반응.
그렇지. 아, 여기 안 지키면 또 분명히 스트레스 할 텐데 여기 있어야 되나. 돌려야 돼. 그리고 또 흰색도 돌려야 되고. 아. 빨래할 때 집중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아버지랑은 통화했어요?
뭐 거기도 태풍 불었었는데 집에 큰 피해는 없다고 하니까. 또 아빠 혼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걱정이 많이 되긴 되죠. 근데 아빠 잘할 거예요, 아빠. 아빠. 아, 나도 여기서 잘하고 가야죠. 잘하고 가야 되는데 맨날 혼나니 이거 참. <laughs> 아, 근데 혼나는데, 혼나는데 기분 좋아. 그러니까 막 좀 더 막 신경 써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더 바짝 가야지 빨리.
네.
안 돼, 몸 부닥치든가.
네.
어. 더 가! 더 가! 더 가! 부닥쳐!
자, 한 오, 한 몇 년 만에 느껴보는 거야, 이거. 축구 안 했다 하다. 진짜, 진짜 딱 삼십 분, 삼십 분도 안 됐어. 한 이십, 한 팔, 칠 분 남았을 때. 그때 딱 선배랑 치맥 한잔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 있는데 한번 넣어봐라 그랬는데, 어차피 해도 나 안 된다. 나는 뭐 운동도 지금 너무 많이 쉬었고 한번 해봐라 그래서 했는데 또 좋게 또 거기에 뽑혀가지고.
진짜 기분 이상해요. 좋으면서 이상해. 이 말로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어.
감독님이 혹시 보시진 않겠죠, 이거? 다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요새 새벽에 슈팅 연습 많이 하는 저 아닌가 싶습니다. 네. <laughs>
희영이 형.
희영이가 제일
희영이 형?
희영이 형도 진짜 굉장히.
저는 항상 생각했어요. 엄마한테, 엄마 아빠한테 들었어요. 나보다 열심히 한 사람은 없을 거다. 어, 약간 희영이 형 보고 살짝 내 가슴에 구멍이 났나? 이런 생각도 하고.
슈팅을 요새 골대 안으로 좀 집어넣고 있는 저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아, 큰일 났네. 욕먹을 것 같은데, 감독님한테.
그냥 최근에 들어서는 하늘이가 좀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좀 처음에는 저랑 같이 지적을 많이 당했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개인 운동도 좀 하는 것 같고.
저, 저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뛰는 거 다 꼴찌로 들어왔었는데 이번에 중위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한, 상당히 발전이 있, 있어가지고. 대학교를 나왔어요. 일 학년 막 모여가지고 머리도 박고 기합도 받고 혼나기도 엄청 혼나고 그러다가 대학교 나와서 일본으로 테스트를 갔어요, 다시. 근데 테스트 첫날에 근육도 빡 찢어지는 거예요. 슈팅 때린 거 동시에. 그래서 한국 와가지고 케이 쓰리 들어갔는데 근데 또 찢어진 거예요, 근육이. 다시 또 찢어지고 운동했는데 또 찢어지고. 그래서 하다가 청춘FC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써봤어요, 원서를. <laughs> 진짜 될 줄 몰랐어요, 저는. 근데 어떻게 잘 봐주셔서 그런지 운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붙어가지고. 사이드로 몰면은 이렇게 완전 죽여가잖아요. 그럼
괜히 살쪘나 봐. Good!
살리기, 골 살리기. 최대 투타치.
저 초등학교 때 김은주 선수 우상이었는데, 아, 대학교 때 대전 시티즌이랑 연습게임 한번 뛰었는데 그때 봤거든요. 근데 사인 받기 좀 그래가지고 모르는 척 했는데 이렇게 또 만나서 좋아요. 아, 근데 뭐 굳이 사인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계속 훈련하니까. 몸이 조금씩 올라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몸에 맞춰가지고 개인 운동 했던 것 같아요.
나비처럼 여린 날개짓과 루비처럼 붉은 눈빛 너머 도망난 꿈을 쫓아 달려왔어. 무엇이 잘못됐는지 어디서 엇갈렸는지 지금은 신경 쓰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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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돼. 진액이야. 오! 야, 자세 거 뒷걸음 좀 심했다.
가족인데.
야, 집놈들이 버려줘야지.
뜨겁게
어우, 장난 아니다.
휴일이 있지 않습니까? 일하는 사람들. 또 운동하는 사람도 휴일이 필요하죠. 한 곳에 계속 이렇게 오랫동안 갇혀 있으면 굉장히 정신적으로나 되게 좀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휴식 차원에서 좀 어, 그렇게 관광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오늘 삼십 층까지 그랜드 팔라스까지 자유시간.
어, 보리셀.
여기서
에이, 형 운동이나 그렇게 열심히 하고.
와, 해줄까?
자, 아니요. 저, 저, 저 모자 쓰려고요.
아니, 먹거리가 아직 난리 났구만.
선크림 발라줘야지.
진석이만 안 나왔구나. 아, 화장실 갔다 오나 또?
아, 근데 모자 너무 큰데? 다시 다시 머리, 머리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
진될 것 같아.
야, 넌 모자가 뭐냐?
네? 어, 반짝이 이거.
잡혀간다 이거.
야, 가서 사고 치지 말고 들아 빨리 뭐 지시 내려 빨리빨리 해.
예.
예, 잘 놀아.
예.
소매치기 조심해야 될 텐데. 좋네요. 시골만 있다 보니까 여기가 벨기에인지 뭐 여기 뭐 한국의 저기 땅끝 마을인지 몰랐었는데 벨기에는 어떤 나라인지 한번 그것도 구경도 좀 하고.
마음껏 먹어야지. 내일 또 이빠이 떠야 되니까.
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woman is my destiny. She said ooh, ooh, shut up and dance with me.
차가 그거 공기가 달라, 공기. 벨기에 냄새가 아주.
벨기에 냄새가 어떤 냄새예요?
와플 냄새요.
오케이. 됐어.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부시, 부셔서 먹는 건가?
야, 포크로, 포크로 쑤시라. 그러면 부서진다.
아.
아, 진짜 맛있다.
아, 와플이 다르다.
맛을 표현하자면
Heaven? Heaven, heaven, heaven.
같이 찍어주세요.
오, 연예인이야, 연예인이야,
연예인이야. 아니, 저 진짜 열심히 봐요. 왜냐면 너무 멋지더라고요. 파이팅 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와, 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정말. 와, 진짜 실감이 안 나요. 와.
형 안 쳐도 돼. 여의도 무조건 좋잖아. 놀래라.
축구로 성공을 해서 내가 꼭 다시 한번 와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폭죽이 터지는 것처럼 제 인생도 빵빵 터졌으면 좋겠어요. 전부 다 여기 와서 힘들게 하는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다고 소원 빌었어요.
네, 오늘 근데 이렇게 재밌게 놀았으니까 앞으로는 진짜 운동 열심히 하고 좋은 선수가 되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마음 편하게 웃고 좀 떠들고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아, 재밌다.
영섭아! 힘내라, 영섭아!
내일 운동 신납니다.
지난번 튀니지하고 경기한 거 잘한 것을 좀 잡으려고 했는데 잘한 게 하나도 없어서 다 문제점인 것 같아. 이제 아마 니네가 보고 많이 느낄 거야. 우리가 암만 얘기해도 모를 수 있어. 이건 자신이 못 느끼면 절대 다음에 경기에 바뀌지가 않아. 일단 보면서 얘기를 하자고. 드로링 누구니? 어? 손으로 하는 것도 스톱. 얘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왜 가? 수비한테. 여기 농사 져도 되겠다. 야, 이렇게 넓은 땅에, 이 새끼야. 치호야, 네가 벌려서 해줬어야 얘가 여기 공간 나오면 얘도 들어갈 수 있고 너도 벌려서 갈 수 있는 거야. 네. 안 적어도 돼? 네. 뒤에, 야, 여기 왜 체크 안 하니? 여기 뒤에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우리 어떻게 했어? 우리 연습할 때. 여기 미드필드 남아있으라고 했잖아, 작은 놈들. 어? 자, 그 이후에 벌어진 상황을 봐봐. 봐봐.
볼 쪽으로 가는 공이 늦었어. 네. 볼 먹었지? 더 가야 슈팅 때리는데 몸 던져야지.
네.
골키퍼 실수는 죽어 마땅하기 때문에 얘기 안 한다.
예.
어?
예.
돌려. 어떻게 돼? 얘 주면 얘가 네가 안 되는데 뭘 감아주려고 그래. 주면 주면 되잖아. 왜 네가 얘한테 가야 되냐고. 얘 주면 되지 편하게. 다 그래. 다 내가 좋은 패스, 내가 뭐 킬 패스. 이게 다 나타나잖아. 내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잖아. 봐봐. 어?
이런 문제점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온 거를 잘 머릿속에 생각해서 내일은 어떤 선수 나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좋은 경기 펼칠 수 있게끔 하자고. 알았지?
네.
잘 봐. 주면 이쪽으로 나와. 줘. 여기로 사이로 줘. 어. 가능한 한 원타치로 하고 볼 안 좋으면 한번 잡아서.
새벽 운동했어, 니네? 어. 오전 했어? 니네 오늘 오후 훈련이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 내가? 야, 아파서 쉬게 해줬으면 다시 훈련 들어왔을 때 정상적으로 하게. 얘네도 훈련할 때 똑같이 나와서 그것만 하고 가면 니네 되니? 당연히 처지지? 갈래, 둘이 그냥? 니네 빠지면 딱 열여덟 명 맞아. 갈래? 어? 내가 지켜봤어. 니네 조깅 안 돼? 되지? 왜 니네 아닐 것 같았어? 난 그런 거 없어. 네. 실력이 있건 없건 하고자 하는 사람만 필요해. 네. 니네는 하고자 하는 의, 넌 의욕을 안 보였고, 너는 내가 두 번의 기회를 줬어. 운동 끝날 때까지 뛰어.
그렇지. 동현아, 이것도 세게 밀어. 괜찮아, 괜찮아. 세게 미는 게 좋아, 이거.
맨날 얘기하잖아. 쉽게 주고, 어? 빨리빨리 뿌려. 빨리 줘, 그냥. 그래, 야. 빨리 주고 또 접근해봐. 또, 여기, 여기. 줘. 또. 한 번에. 가운데! 이렇게 하는 거야. 웅재야! 네 옆에 약재 두 명이나 있었어. 내 줘! 그럼 슈팅 아니야!
빨리 줘. 잡아서 빨리 나! 아, 경훈아! 어차피 갈 걸 왜 쓰리 터치 하냐고! 야, 습관을 버려. 니네 계속 볼 한 번씩 잡아서 주잖아. 네. 미련을 갖지 말라니까? 미련은 저 박스 안에서 가져도 돼. 저기서 뺏기면 내가 뭐라 안 하잖아. 네. 박스에서는 욕심내도 돼. 하지만 딴 데서는 하지 말라고. 네. 빨리 주면 되잖아. 너도 네. 더 성의껏 차고.
발렌시아 루니에게, 시아 루니에게, 루니 잡아서 수비 제치고 슛! 스콜스 박지성에게, 스콜스 박지성에게, 박지성 슛! 골! 박지성!
더 바깥쪽으로 잡아놔야지. 이쪽으로. 이게 연습 우리 맨날 하잖아. 줘봐, 앞에 줘봐. 내가 왜 이렇게 몸이랑 같이 가라고 맨날 하잖아. 그게 여기서 나오는 거야. 스무스하게 쑥 돌아가야지. 그렇게 볼이 와도 잡아놔야 돼. 패스가 네 입맛대로 오는 거 한 게임에 하나도 안 와. 진짜 하나 오면 잘아, 포드들한텐. 그래서 슈팅 같은 거 똑바로 하라고 날리지 말라는 거야. 에이, 거봐, 야. 여기서 놓으면 안 된다니까, 발을? 에이, 금방 얘기했지. 야, 발을 더 열어. 네가 어떻게 잡는지 알아? 너가 항상 이렇게 잡아서 그래. 여기서 열면 안 된다니까? 줘봐. 이렇게 열어야지. 그래야 이게 바로 때릴 거 아니야. 이렇게 열어야지. 근데 여기서 발을 대. 그럼 당연히 일로 가지. 해봐. 또, 또! 발 더 빼라니까. 골반 틀어. 그래, 그렇게 때려도 늦어. 그럼 얼마나 빨리 때려야 되는 거야? 밀고 나왔잖아. 자, 이거 하면 끝나는 거야. 어? 이게 기본이 돼야 그 다음에 접을 수도 있고 다시 끌고 갈 수도 있는 거라고.
모르겠어요. 기분 나쁘거나 뭐 안 좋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자극하려고 그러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더 이제 빨리 복귀해가지고 꾸준히 운동 해야죠.
건조한 눈빛이 싱그레 항상 말만 앞서고 행동하진 못해.
나는 좀처럼 스스로 판단할 수 없어. 필요한 건 로켓 펀치. 때론 나 대신 싸워주는 로봇. 그건 말도 안 되는 만화 속 이야기. 너의 어깨가 부서져라 부딪혀야 해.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한번 경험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거기에 맞춰가야 될 거 맞춰가야 될 거 그런 것들 다 생각했어요.
뭐 선발이든 후보로 들어가든 최선을 다할 거고요.
이번 경기는 좀 여유도 있게 내가 해야 되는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됐고,
골 안 먹도록. 골 안 먹으면 그래도 비기기라도 하니까요. 네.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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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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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